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치아를 다시 만드는데, 예전에는 이제 발치를 하고 뼈가 생성되는데 한 3개월에서 6개월 기다리고요. 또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이제 임플란트랑 뼈랑 만나는데 한 3개월에서 6개월 기다렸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치아를 하나 만드는데 짧게는 반년, 길게는 1년까지 걸렸다는 거죠. 근데 이제 치과의 기술도 많이 발전하고 임플란트도 발전을 하면서 요즘에는 발치를 하면서 바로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임플란트 식립 후에 그쪽으로 이제 뼈가 모이면서 한 3개월 정도면은 치아를 하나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네. 잇몸이 약하신 분들이 있는데요. 잇몸이 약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3D CT 같은 정밀 장비를 이용해서 필요한 곳에다가 뼈를 이식한 후에 임플란트를 식립하시면은 큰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